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편에 있는 어, 말씀은 다윗이 고난 가운데 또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함께 간구했던 기도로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시편에 있는 이 말씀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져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과 또한 그 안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또한 역사하심을 선포하는 내용으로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악인으로부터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간절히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계속해서 이 다윗에게 괴롭힘을 주고 있는, 또한 괴롭게 하는 그 악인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전에도 악인에서, 그리고 포악한 자에서, 또 사전에도, 사절에도 악인의 손에서, 그리고 포악한 자에게서, 계속해서 이 시편 기자는 자기의 주변에 악인과 포악한 자와 그리고 또한 자기를 어, 멸하는 자, 악담하는 자들, 교만한 자들, 이런 자들이 끊임없이 자기 주변에서 자기를 괴롭히고 있다는 것을, 또한 괴롭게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악인의 속에서 자기를 구원하실 자, 그 하나님을 찾고 있는 이 간구를 보면 오늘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던 그 주의 기도 문 가운데 바로 다만 우리를 악에서 구원하옵소서라고 이렇게 권면하며 또한 기도로 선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장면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요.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악에서 구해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하라고 명하셨을까? 특별히 예수님은, 아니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여전히 악은 그대로 남아있으며 심지어 예수님도 그 악 때문에 악한 어, 존재들과 또한 악인들과 끝까지 싸우며 혹은 또 그 싸움에서 승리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처로 볼 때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 그 악에 오히려 예, 뭐랄까요, 피해를 입고 죽으신 것처럼 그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전히 예수님은 부활해서 또한 이 땅 가운데 나타나셨고 또한 승천하시며 우리 가운데 이 모든 악에서 이긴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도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악은 존재하며 또한 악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믿는 자들도 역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도 다 여전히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여전히 이 악한 것들과 또한 악의 영들과 우리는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그런 영적인 존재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면 모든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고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선한 것만, 좋은 것만, 그런 것만 남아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뭐 크게 염려하거나 아니면 걱정할 것이 없을 것 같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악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심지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 악한 영들과 더불어 싸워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여전히 그런 악한 것들과 악한 영들을 왜 남겨두셨을까? 끊임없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러므로 이 악의 영들과 싸워야 되며 또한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우리 가운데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경륜에 대하여 왜? 라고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하나님께서는 왜 악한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왜 제거하지 않으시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물을 때가 많습니다. 아마 시편 기자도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겁니다. 그의 삶에서 처절하게 그는 이러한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한 것은요, 자기에게서 악인이 떠나가며 또한 악인에게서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기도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셔서 그 악인을 멸하고 또한 그 악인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면, 그러면은 다시는 그런 고난이, 그런 어려움이 생기지 않으면 좋을 텐데, 다윗에게 계속해서 이 악인의 괴로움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사십 편은 세 번의 셀라라는 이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 번의 셀라를 통하여 다윗은 문장을 구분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 셀라가 등장하고 오 절에 셀라가 등장하고 팔 절에 셀라가 등장합니다. 근데 주로 여기에 나오는 이 셀라라는 말을 통하여 그가 어떠한 고난을 받고 있는지, 그 고난에 대한 그러한 자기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에 대한 그에 대한 고백과, 그리고 또한 그 다음에는 바로 악인에 대한 행태에 대한 그런 고발이 등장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 선포되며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다윗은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이 악인으로부터 당하고 있는 그 고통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선포하며 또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다윗이 오늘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이 기도, 그것은 자기를 분명하게 도우시고 또한 함께 하실 하나님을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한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자기를 분명하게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또한 자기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경험했기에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는 어, 이 과거 전쟁을 볼 때에 에, 장수나 아니면 또 임금이 있으면요, 항상 이 임금들 곁에는 이 임금을 보호하는 그러한 군인들이 있습니다. 어디서 화살이 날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방패를 가지고 있다가 왕이 위협에 처할 것 같으면 항상 그 방패를 모아서 그 왕을 보호하는 그런 일들을, 또한 그런 군사들이 있었는데, 오늘 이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적의 공격에 대비하여 그렇게 장군이나 임금을 보호하는 그러한 부하들의 보호, 이런 보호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를 보호해 주시고 자기의 머리를 하나님께서 가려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항상 내 앞에 죽음, 그 악인의 그런 어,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 속에서 항상 자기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시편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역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떤 처, 처절한 영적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물론 다윗의 그런 시대적인 상황과 똑같은 상황은 아닙니다. 다윗이 끊임없이 전쟁의 위협 아니면 악인의 위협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그 모든 고난 중에서 자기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 이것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냥 선하고 좋은 일만, 편한 일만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런 악한 영과의 싸움, 악이 존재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존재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안에서는 평안이 있긴 하지만 어떤 주의 구원의 은혜도 있긴 하지만 동시, 동시에 우리는 끊임없이 이 정적인, 어, 영적인 전쟁의 위험 가운데 놓여 있으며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대든지 지금이든지 약한 영들의 그런 에, 영적인 어떤 이러한 공격은 변함이 없거나 또한 다, 어, 비슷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악한 영들이 우리 가운데 공격해오는 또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일들을 가만히 보면 이 절부터 삼 절까지에 있는 말씀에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이 절에 보니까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해 매일 모인다는 겁니다. 또한 삼 절에 보니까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고 그 입술 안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고 말하고 있으며, 사 절에 보니까 정확하게 어, 나를 지키사 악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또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한다고 어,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악한 영들은 항상 먼저 우리의 마음을 꾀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꾀하며 또한 악한 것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며 또한 독사와 같이 치명적인 말로 우리 가운데 공격해오고 물리적인 행동으로 우리 가운데 또한 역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고난 가운데 악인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을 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고 계시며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권면하셨던 말씀은 너희는 다만 악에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모든 악에서 또한 악한 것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악에서 스스로 자기를 네, 이겨내거나 구원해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악에서, 이 악한 악인의 어떤 영적 싸움에서 우리를 승리하며 또 이겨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최선의 방법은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렇게 진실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도우시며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주 앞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마지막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십이 절부터 함께 볼까요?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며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라고 말씀하고 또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 성도들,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며 또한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해답인 것을 너무나 쉽게 고백하며 또한 우리가 선포할 수 있긴 하지만, 하지만 끊임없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있는 이 악한 영들에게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 도우심과 또한 구원하심을 구하며 선포함으로 또한 간구함으로 기도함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이 다시 한번 영적으로 되살아나며 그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또한 온전히 설 수 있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다시 한번 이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악에서 구원받으며 또한 그 악한 영들로부터 영적인 싸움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